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 불편한 교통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한 길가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고 애국하는 국민 여러분들에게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국민 집회는 지난 사월 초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는 원로들 백삼십 명이 모여서 창립한 비상국민회의가 주최하는 모임이고, 이 모임에 동조하는 많은 시민단체의 힘을 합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서론을 모두 생략하고 제가 국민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얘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국민이 책임의식을 가지고 주권을 행사하는 체제입니다. 이 민주주의를 실천하려고 하면은 권력을 견제하는 야당이 있어야 하고 정부를 비판하는 언론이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민단체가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민주주의가 제대로 운영되고 이것이 주권 재문의 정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감스럽게도 지금 이 나라의 야당이나 국회가 제 역할을 못하고 언론이 제 역할을 못하고 벙어리 융세를 하고 있고, 이런 비참한 상황을 보면서 우리 시민이 그냥 있을 수가 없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나는 이 나라 민주주의는 결코 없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이 살아있고 사일구 혁명의 역사가 있고 부마항쟁이 있고 광주항쟁이 있고 유불항쟁이 오늘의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만들었는데 누가 이 민주주의를 파괴할 수 있단 말입니까? 대통령은 우리가 직접 뽑은 사람입니다. 때문에 국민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국민의 뜻을 외면하거나 배반하면은 국민은 저항해야 합니다. 이것이 민주주의의 국민의 권리요 도리입니다.
자유는 싸워서 쟁취하는 것이지 누가 갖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향유해야 할 자유는 우리가 싸워서 찾아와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문민정, 문, 문재인 정권 지난 일 년 동안을 지켜봤습니다. 촛불혁명을 수행하겠다. 적폐청산을 하겠다. 그래서 검찰과 경찰을 도구로 삼아서 많은 정치보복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형무소에 보냈습니다. 저는 적폐청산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적폐청산은 당연한 것이지만은 올바르게 정의롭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적폐청산을 한답시고 작년에 태극기 집회에 모인 시민들이 얼마 안 되는 돈 성금으로 낸 사람 이만 명을 은행 계좌를 추적하는 이 치졸한 정권입니다. 오늘 우리 국민의 이름으로 단죄해야 됩니다. 전 국민을 공포의 도가니 속으로 몰 작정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국민을, 우리 국민을 잘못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주인인 국민들이 이 나라 민주주의를 위해서 어떻게 싸워왔는지를 모른단 말입니까? 언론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케이비에스, 엠비씨 임기고 멀쩡히 남아있는 사장이사를 쫓아내는 이 장면을 우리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권력이 아무리 언론의 입을 막더라도 그 언론은 곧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지난 민주주의 역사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지난 일 년 동안에 촛불혁명이란 말을 앞세우고 모든 것을 혁명적으로 정리했다고 합니다. 혁명이라 그러면은 정치학에서 몇 단계의 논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광화문에 모였던 그 사람을 혁명을 했는가?
얘기 우리 차분하게 정리를 해봐야 됩니다. 작년 광화문 입구에 문재인 대통령 후보 추미애 당대표가 초저녁에 나와서 사람의 참여를 독려하는 가운데 좌파 세력인 전교조, 민노총, 전농 등 퇴진행동본부 좌파 세력을 전부 이 자리에 모이게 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념이나 그 사람들의 생각을 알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무슨 구호를 외치느냐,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핵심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회주의가 답이다, 자본주의가 문제다, 노동자가 주인되다는, 주인되는 세상 만들자, 미군 철수해라, 한미동맹 폐기하라. 여기 모이신 국민 여러분, 이런 구호가 대한민국 광화문 한복판에서 혁명을 했다? 말이 안 됩니다. 이 촛불 시민, 시민 집회를 굳이 이 정부가 혁명이라고 말한다면은 어떤 혁명이냐? 거기에 모인 사람들의 이념과 구호를 보면은 어떤 혁명이냐? 나는 좌익혁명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들었을 겁니다. 또 대통령직을 박탈하려고 하는 정권 박탈혁명이라고 말한다면은 그 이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선거 때 당선되면은 북한에 가장 먼저 가겠다. 그리고 국가연합을 하겠다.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실현시키겠다. 많은 공약을 했습니다. 전국에 다니면서 다 약속했습니다. 대통령 되고 난 후에 김정은이를 몇 번 만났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그렇게 실천하고자 했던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김정은과 무슨 얘기를 했는지, 무슨 내용인지, 무슨 약속을 했는지, 무슨 거래를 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는 민주주의 정부가 아닙니다. 오늘 당장 시민들의 함성을 듣고 문 대통령은 무슨 얘기를 했는지 밝히기를 우리 요구합시다.
국민을 속이거나 국민의 동의를 얻지 않은 대통령의 행동은 저항해야 하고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 국민은 헌법 개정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역사 교과서를 고치는 거 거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왜 헌법을 고치면서 자유민주주의라는 우리의 체제에 자유를 빼려고 하느냐, 이걸 묻고 있는 것입니다. 왜 국민 공청회 한 번도 하지 아니하고 청와대 안에 자문위원이라는 곳에서 도둑 고양이처럼 조용히 헌법 개정안을 만들었느냐, 이걸 묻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학자들은 이번 개헌은 남북한 연방제를 하기 위한 헌법 개정이다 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 헌법 개정안에 보면은 지방정부라는 말이 나옵니다. 대한민국의 지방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연방제라야만이 지방정부라는 용어가 필요한 것입니다. 헌법학자들이 얘기하는 남북한 연방제로 가기 위한 개헌이라는 주장이 맞느냐 틀리느냐 대통령은 대답하라는 겁니다. 대선 기간.